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영육간에 강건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성탄의 여명이 서서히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삼 일 후면은 우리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시는 성탄절입니다. 성탄은 마리아에게 임한 임신 소식으로부터 시작이 되지요. 어느 날 마리아에게 천사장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잉태할 것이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지요. 이걸 신학 용어로는 소위 수태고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중세 기독교를 보면은 특별히 십사 세기, 십오 세기경에 이 수태고지를 주제로 해서 성화를 많이 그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성화는 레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수태고지라고 하는 성화입니다. 천사백칠십이 년에 그렸는데요. 저 성화 속에 나오는 마리아의 얼굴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차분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로베르 깡팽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수태고지라고 하는 작품인데 대략 천사백이십 년경에 그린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저 그림에서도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온화하게 수동적으로 순종적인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프라 안젤리코라고 하는 분이 그린 천사백삼십이 년경에 그린 그림입니다. 저 그림에서도 보면은 마리아가 양손을 가슴으로 모은 채에 아주 순종하는 모습으로 겸손하게 말씀을 듣고 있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 편의 성화를 보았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마리아가, 그려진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장의 수태고지를 들을 때에 굉장히 수동적이고 그리고 온순하게 듣는다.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하고 전혀 다른 느낌을 주는 수태고지 성화가 있습니다. 이태리 출신의 시모네 마르티니라고 하는 화가가 그린 두 명의 성자가 있는 수태고지라고 하는 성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저 그림인데요. 천삼백삼십삼 년에 만들어진 걸로 추정이 됩니다.
가만히 그림을 보시면은 가브리엘 천사가 이제 하늘에서 지금 막 지상에 내려앉은 것처럼 아직 날개가 하늘을 향해 있고 그의 옷도 펄럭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왼손에는 올리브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저 올리브 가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평화로운 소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가브리엘 천사하고 마리아 사이에 무언가 희미한 글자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희미한 글자가 있습니다. 저게 라틴어로 쓰여져 있는데요. Ave gratia plena Dominus tecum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은 평안하여라, 은총을 가득 받으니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얼마나 감동스러운 이야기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마리아의 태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 사진을 보면은 몸의 자세가 뒤로 움찔 물러나 있습니다. 뭐 순종적으로 앞으로 하는 모습도 아니고 양손을 다 가슴에 하고 겸손하게 받는 자세가 아니에요. 마치 천사가 하는 말을 흠칫 놀라면서 피하는 듯한 그와 같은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얼굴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마리아의 표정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그림을 보여주세요. 그 다음 그림을 보면은 마리아의 얼굴이 굉장히 굳어 있습니다. 저 얼굴이 기쁜 얼굴일까요? 평안한 얼굴일까요? 온화한 얼굴일까요? 무언가 불안하고 당황한, 그리고 몹시 굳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네 편의 성화를 보셨는데 저 네 편의 성화를 보시면서 어떤 것이 정말 마리아의 마음을 사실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성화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몇 해 전에 경기도 화성에서 열다섯 살 먹은 여중생이 자신이 낳은 아기를 유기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새벽에 화장실에서 아이를 출산을 했어요. 그런데 그 아이를 죽인 다음에 비닐봉지에다 담아서 거실 창문으로 던져버린 사건입니다.
굉장히 엽기적인 그와 같은 사건이지요. 비판받아서 마땅한 사건이지요. 그런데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열다섯 살 먹은 소녀 아이가 원치도 않는 아이를 낳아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얼마나 당황했겠나? 얼마나 혼자서 무서웠겠나? 얼마나 혼자서 두려웠겠나? 나쁜 짓을 한 것은 맞지만은 그 아이의 심리를 들여다보면 연민이 느껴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마리아가 이 소녀의 심정과 같다라고 하면은 너무 지나친 해석일까요? 우리가 항상 부르는 얘기가 처녀 마리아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서 항상 우리 생각에는 아, 대략 한 뭐 한 열여덟에서 스무 살 아니면 스물두세 살 정도 됐겠구나, 성숙한 처녀를 생각을 하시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학자들은요, 빠르면은 열두 살, 늦어도 열네 살을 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근거가 있어요. 유대인 남자들은 열두 살이 되면은 성인식을 치르지요. 그래서 율법 교사와 제사장 앞에서 일종의 율법에 대한 시험을 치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통과가 되면은 이제 성인 의례를 하게 되고 회당의 당당한 회원으로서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회당장이 요청하면은 설교도 할 수 있는 나이가 열두 살부터라고 하는 겁니다. 여자아이들은 대략 열두 살 정도가 되면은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몸의 성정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우리 역사를 보면은 병자호란이나 아니면은 일본 제국주의가 우리를 침략했을 때에 우리 딸들을 뺏기지 않으려고 조혼시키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병자호란 때에 얼마나 많은 처자들이 중국으로 강제로 뺏겼습니까? 그런 일을 안 당하기 위해서 일찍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던 그 당시 바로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런 똑같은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일들을 당하지 않으려고 여자아이가 태어나서 임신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즉각 조혼을 시켰습니다. 정혼부터 하고, 우리로 말하면 약혼을 하고, 그 다음에 결혼식을 서둘러 했던 것이죠. 이렇게 본다면은 우리 생각에 처녀 마리아라고 하는 명칭보다는 소녀 마리아 이렇게 부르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심각한 것은 뭐냐 하면은 결혼을 안 했을 때 임신하면 큰일 납니다.
당시는 여성의 순결을 너무 중시하게, 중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일생을 다룬 사복음서를 보면은 특별히 예, 간음하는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왔을 때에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아랍권에서는 가문의 명예를 더럽혔다고 해서 그런 일이 있으면 먼저 가문 안에서 벌을 줍니다. 이스라엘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면 가문의 명예를 더럽혔다고 해서 집안 남자들이 돌로 먼저 쳐 죽였어요. 설사 거기까지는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당장 이것이 알려지면은 파혼이 될 겁니다. 정혼했던 요셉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것이고 이 소문을 평생 안고 살아야 됩니다. 다시 결혼하기도 힘들고요. 가정으로부터의 질시, 사회로부터의 질시를 온몸에 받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천사장 가브리엘이 나타나가지고서 기가 막힌 얘기들을 해주지 않습니까? 네가 아이를 낳으면은 장차 큰 일을 할 거다. 큰 자가 될 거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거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다. 그리고 그 가문은 영원할 것이다. 오늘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거 이상으로 기가 막힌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낳는 애가 왕이 될 거고 하나님의 아들이 될 거고 그 가문은 왕의 가문으로서 영원할 것이다. 이거 이상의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적어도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런데 이제 막 열두 살을 지나서 남자도 알지 못하는 아이가 갑자기 애를 가진 이 마리아 입장에서도 이게 축복의 말씀이었을까요? 아마도 하늘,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얘기가 아니었을까요? 설령 그 아이가 나중에 장차 커가지고서 그런 축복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지금 그러한 소식을 받는 이 소녀 입장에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시련이죠. 이 가슴에 와서 닿지 않습니까? 우리 김진호 사장님께서 여러분들 아이의 소중함을 이야기하셨는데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이제 막 초경을 시작한 어린 딸이 갑자기 애가 뱄다. 아, 뭐 성령으로 잉태를 했다. 어머니들이 그 얘기 들었을 적에 막 할렐루야 하고 기뻐하겠어요? 마리아가, 이제 초경을 시작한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했다고 하는 것은 추문입니다. 추문. 돌 맞아 죽을 추문이에요.
거기다가 남자 없이 애를 낳았다? 성경에서는 성령으로 잉태를 했다고 하는데 남자 없이 애를 낳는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가능성 제로의 불가능한 기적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가능성 제로의 기적 얘기를 이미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미 예언을 하고 있다는 거지요. 벌써 칠팔백 년 전에 처녀 탄생에 대한, 성령 잉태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그 불가능한 얘기, 그 불가능한 얘기가 가능하다고 하는 전조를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구십 살이 돼가지고 경수가 끊어져서 생물학적으로 도저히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구십 세에 이삭을 낳게 하나님이 하셨어요. 불임 여성인 한나, 아기를 못 낳아가지고 맨날 성전에 와가지고 통곡하면서 애 달라고 울부짖었던 그 불임 여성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 그 어머니가 누굽니까? 불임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태문을 열어주신 겁니다. 불가능했던 것들이 가능하다고 하는 전조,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이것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보여주신 거예요. 처녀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 그건 일차적으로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는 사건이었고, 사실은 그 안에 진정한 의미는 이런 겁니다. 절망을 이기는 하나님의 일하심, 절망을 이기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사건인 거예요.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깊은 절망 속에서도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 그 가능성을 상징하고 있는 사건이 바로 마리아가 남자 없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아기를 가진 사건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우리가 사는 인간 세계는 절망의 순간들이 너무 많아요. 사람들이 우리 시대를 가리켜서 꿈이 없는 시대, 꿈을 잃어버린 시대, 가능성 제로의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지금도 일 년에 마흔두 명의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절망의 세상 한복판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일의 희망을 꿈꾸지 못할 만큼 깊은 절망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죽음에 이르는 병은 바로 절망이다.
절망에 대한 가장 확실한 해독제는 믿음이다. 절망에 있어서 가장 훌륭한 치료제는 희망이다. 그렇습니다. 소녀 마리아 사건은 절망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희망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의 표적, 희망의 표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을 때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마리아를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도 역사하실 줄을 내가 믿습니다. 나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꿔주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누가 얘기는 마리아 얘기로 시작해서 엘리사벳의 이야기로 전개가 됩니다. 천사장 가브리엘의 고지를 듣고 나서 마리아가 이렇게 순종을 하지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자, 말은 그렇게 했지만 이제 초경을 띈 여자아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겠어요. 얼마나 견디기 힘든 일입니까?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고 어디론가 잠적하고 싶은. 그런데 그때의 놀라운 소식을 알려줘요. 내 친척 엘리사벳이 원래 아기를 가질 수 없는 불임 여성인데, 그리고 다 늙었는데 아기를 가져서 육 개월이 됐다. 그 소식을 듣자마자 마리아가 급히 엘리사벳의 집으로 뛰쳐갑니다. 학자들은 엘리사벳이 사는 집이 나사렛으로부터 대략 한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졌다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백이십 킬로미터면 여기서 한 대전 가는 거리 정도 될 겁니다. 하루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한 사나흘 걸렸을 겁니다. 그 어린 소녀가 그 사나흘 길을 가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삶의 무게가 꽉 짓눌렸을까요? 그렇게 자갈밭을 걷고 수풀을 걷고 산길을 헤쳐서 몇 날 며칠을 걸어서 엘리사벳 집에 도착을 했어요. 자그만치 백이십 킬로미터를 걸어서요. 그런데 그 모진 여행 끝에 기쁨이 기다리고 있어요. 친척 엘리사벳을 만났을 때 믿지 못할 광경을 본 거예요. 나이 들어서 도저히 이제는 폐경이 돼가지고 애를 낳을 수 없는 이 엘리사벳의 배가 불룩하게 불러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 눈으로 확인을 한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벳이 낳은 아들 이름이 뭐지요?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하고 예수님은 인척관계예요. 더 놀라운 게 뭡니까?
처녀가, 이 소녀가 아기를 가졌으니까 얼마나 당혹하고 부끄러워요. 얼마나 두렵습니까? 잔뜩 위축이 돼 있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찾아간 집이 어디라고요? 엘리사벳의 집입니다. 엘리사벳의 남편이 누굽니까? 제사장 사가랴입니다. 여러분, 다윗 시대에 이게 성전을 이제 짓기 위해서 준비를 할 뿐만 아니라 제사장 제도를 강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십사 개의 반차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제사장 그룹을 이십사 개 그룹으로 나눠가지고서 한 그룹은 중앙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제사를 집례하게 하고 다른 그룹들은 교대로 전국에다가 파송을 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시간에 예루살렘 중앙에서 제사가 펼쳐지는 그 시간에 전국에 있는 회당에서 동시에 예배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걸 맘마모트 제도라고 하는데 이 일들을 제사장들이, 파송된 제사장들이 한 거예요. 그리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제 순회하고 지방에 있던 사람이 중앙으로, 중앙에 있던 사람이 지방으로 이러다가 예수님 시대쯤 되니까 고착이 된 겁니다. 그게 향토 제사장이 된 거예요. 사가랴라는 사람은 아비야라고 하는 반열에 속한 제사장이었는데 바로 이 지역에 향토 제사장이 돼가지고 대를 이어서 아들이, 아버지가, 손자가 이런 식으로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이 얼마나 통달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율법을 무섭게 지키는 사람입니까? 그들, 그의 눈에 봤을 적에 아니 이제 소경을 띈 애가 애를 뱄어? 남자가 누군지도 몰라? 아니 성령으로 무슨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오면서 그런 생각 안 했을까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요, 놀랍게도 사가랴가 꾸짖었다는 얘기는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엘리사벳이 사십이 절부터 사십오 절에 보면 그 유명한 엘리사벳의 노래가 나와요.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런 거를 보면은 하나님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하나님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엘리사벳에게 아이를 갖게 했어요. 하나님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데에는 불가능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 두 여인을 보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두 여인의 공통점이 뭡니까? 임신한 여인들입니다. 임신해서는 안 되는 여인이 임신을 했고, 임신을 간절히 바랐는데 임신할 수 없었던 여인이 임신을 했어요.
둘이 임신한 여인. 이건 뭘 상징합니까? 동일한 인간, 동일한 인간이라는 거죠. 두 여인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엘리사벳은 축하받을 임신을 했고 마리아는 세상 말로는 저주받을 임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각별하게 다름 가운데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대하는 태도를 보십시오. 이거를 보면은 사실은 동일한 인간, 동일한 인간들이 이 땅을 함께 살아가는 방법이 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엘리사벳의 노래에 이어서 바로 마리아의 찬가가 쫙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시간 있을 때 마리아의 찬가를 한번 쫙 보시기 바랍니다. 근심과 걱정으로 꽉 짓눌려서 왔는데 그 찬가를 보면은 엘리사벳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울려 퍼지는 찬가를 보면은 기쁨과 환희로 가득 차 있어요. 한평생을 살면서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사람인가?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흔히 우리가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누길 좋아합니다. 선한 사람, 악한 사람. 그런데 선한 사람 안에도 악이 있어요. 악한 사람 안에도 선이 있어요. 쉽게 나누기 어렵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뭐 백억을 가져서 부자. 그런데요, 그거를 제대로 나누려면은요, 돈에 묻어있는 윤리를 보고 양심을 봐야 돼요. 그런다고 하면은 부자인데 부자 아닌 사람이 있고 가난한데 가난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 불행한 사람. 여러분, 행복한 사람도 눈물 나요. 불행한 사람도 파안대소해요. 쉽게 나누기 어렵습니다. 미국의 시인인 엘라 휠러 윌콕스라고 하는 분이 시 한 편을 썼는데 제목이 뭐냐면 당신은 어느 쪽인가 하는 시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인가. 그 시에 이런 시귀가 있어요. 내가 말하는 이 세상 사람의 두 부류란 짐 들어주는 이와 비스듬히 기대는 자랍니다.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힘겹게 가는 이의 짐을 들어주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남에게 당신 몫의, 몫의 짐을 지우고 걱정 근심까지 기대는 사람인가요? 자, 윌콕스의 표현대로라고 하면 두 종류 사람이죠. 짐을 들어주는 사람, 아니면 남에게 짐을 지우는 사람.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은 한 인격체에서 이 두 가지가 같이 갑니다. 대개는 때로는 기대는 때도 있고 때로는 짐을 들어주는 때도 있어요. 그런데 불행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평생을 기대기만 하는 사람, 평생을 남에게 짐이 되기만 하는 사람.
이게 불행한 거죠. 더 불행한 사람은 누굴까요? 우리는 다 똑같아요. 마리아 엘리사벳이 애를 뱉다라고 하는 그 동질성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다 똑같아요. 그런데 짐을 들어줘야 될 때에 오히려 짐 위에 올라타는 사람. 다 똑같아서 결점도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결점만 보면은 늑달같이 달려붙어가지고 뜯어먹고 헐뜯고 비방하는 사람. 가장 불행한 사람이죠. 어떤 사람은 자기도 아파요. 그런데 더 아픈 사람을 위로해요. 자기도 넘어져서 머리에 이 다리에서 피가 철철 나요. 근데 일어나서 다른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마리아는 지금 홀로 서 있을 힘조차 없는 사람이에요. 누구에겐가 철저히 기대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에 마리아가, 그럴 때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짐을 자기가 져줍니다. 그렇게 짐을 던 마리아 입에서 어떠한 탄, 에, 어떠한 노래가 나옵니까? 어떠한 고백이 나옵니까? 저는 엘리사벳 만나고 나서 이제 기쁜 노래를 하게 됐어요. 이제 삼 일 후면 주님 오시는 성탄절입니다. 주님 맞는 우리 성도들의 자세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우리 믿음의 구유를 준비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모든 절망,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기 위해서 불가능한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다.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면서 믿음의 구유를 만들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그 믿음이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나의 실존이 들어간 겁니다. 그걸 실천으로 보여주는 실천의 구유를 만들어야 돼요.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입에서 나 때문에 기쁨의 노래가 나오게 만드는 것 말이죠. 바라기는 앞으로 삼 일간 내 마음의 구유에 이 두 가지 준비를 잘해서 우리 성탄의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